세 번째 대결, 피플의 김용생 선수와 MIC의 이근표 선수의 대결을 시작합니다.
결승 시작합니다. 네, 김용생 선수의 서비스.
아, 이근표 선수의 확실한 찬스를 미스를 했고요. 자,
아, 네.
보니까 김용생 선수 구력이 20년이 탁구를 저만큼 치셨거든요. 그러니까 공을 보는 눈은 아주 좋을 겁니다.
그러네요. 9점 바로 앞서가는데 2대1.
네, 이근표 선수 천천히.
네, 좀 급하죠.
네.
이근표 선수의 서비스.
아,
네, 2대2 동점입니다.
네.
굉장히 속도가 빨라요. 좀 천천히 가면 좋겠죠.
네, 네.
마음이 급한 건가요?
그렇죠. 긴장을 많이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김용생 선수의 서비스.
여유가 없죠. 아,
아, 네.
공의 회전도 많고 이근표 선수가 노련한데 이게 지금 중요한 경기다 보니까 아까 준비했을 만큼 플레이가 좋지 못해요.
3대2. 네, 그러네요.
저거 보세요. 지금 박자가 안 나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박자가 안 나와요. 자, 이근표 선수 경기가 너무 빨라요. 좀 편안하게 편안하게
네. 4대3.
천천히 자 생각을 하면서 해야 돼요.
이근표의 서비스. 김용생 선수의 서비스. 아, 네.
우와, 잘합니다. 아닙니다.
오, 김용생 선수 잘하고 있는데요.
네, 천천히 자 생각을 하면서 해야 돼요. 자,
김용생의 서비스.
아 좋아요. 두 분 다 잘하셨어요.
아, 네.
사실은 지금 김용생도 그 아주 디펜스 잘했고요. 이근표 선수 어려운 거를 드라이브로서 득점을 합니다.
네. 네, 상당히 호흡이 빨라요.
네, 긴장을 하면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거든요.
저희도 말하기가 급해지는 거예요, 지금.
네.
자, 이근표의 서비스.
서비스. 아, 저런 걸 왜 저렇게 미스해줄까요?
다시 한번 이근표의 서비스.
5대6의 드라이브.
네.
지금 김용생 선수가 이근표 선수가 드라이브가 아까 보면 엄청 막강하잖아요.
7대5. 그렇죠.
그 지금 드라이브를 주지 않고 아주 상대의 흐름을 다 끊어놓고 있습니다.
네, 김용생의 서비스.
자, 서비스. 자, 7대6.
아, 네. 7대 6.
서비스 짧게. 저렇게 드라이브를 주면은 안 됩니다.
네, 동점입니다.
서비스 짧게 줘야 돼요.
이근표의 서비스. 아, 역전입니다. 이근표 선수 이제 앞서가나요?
자, 이게 뭡니까? 이게 너무 쉽게 미스하네요.
자, 긴장해야겠죠? 아, 너무 빠르고 지금 성급합니다.
네. 미스하는 공들이 너무 쉬운 볼을 많이 미스하고 있습니다.
자, 김용생의 서비스. 아, 이게 웬일입니까? 게임 포인트.
9대8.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갔습니다. 예, 예.
나갔네요.
자, 9대8.
자, 김용생 선수 차분하게 서비스. 예, 게임 포인트.
아, 몸이 안 움직였어요. 아깝습니다, 몸이. 아, 다리가 조금 더 갔어야 되는데.
9점 차인데요. 따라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될까요?
자, 모릅니다.
네. 정말 모르겠네요. 9대 10, 10대 9. 한 점 차입니다.
지금 보면 여기서 공을 바로 건네줬잖아요. 저희들 같으면 공을 가져갑니다.
네.
가져가서 저기 가서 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급하다는 거죠.
급한 거죠.
아!
아이고, 아쉽습니다.
11대 9로 아깝습니다.
정말 막상 막하였는데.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아깝습니다. 김용쌤 잘했거든요.
그러니까요. 11대 9로 2대 1로 결정이 됐습니다. 동네 고수들의 숨막히는 한판 대결 생활체육 왕중왕 4강 네 번째 경기 남자 복식으로 시작합니다.
스매시!
아, 네, 아쉽습니다.
아, 인철 선수 아쉽네요. 네, 저기
네, MIC가 선취점을 가져갑니다. 김용생 선수의 서비스.
기선을.
아, 이게 웬일입니까?
지금 좀 전에 그 이진철 선수가 받은 것도 정말 어려운 거 받았어요. 오늘 이진철 선수 아주 컨디션이 좋습니다.
네, 2대 0.
자, 이근표의 서비스.
자, 아, 나이스!
아, 네.
저런 건 정말 아주 고급 기술이고요. 백핸드로 상대의 완전 허를 찌르는 역모션이 들어갔죠. 네.
그렇군요. 자, 이근표의 서비스.
드라이브!
와, 두 분.
저겁니다.
네.
김상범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가 저거거든요.
네, MIC 지금 호흡이 정말 잘 맞네요.
네.
4대 0이에요.
네. 와우! 와, 이근표 선수 지금, 아니, 저런 건 정말 들어가기 어려운 건데 거의 공이 바닥에 떨어진 걸 드라이브를 했거든요.
웬일입니까? 와. 자, 피플이 지금 분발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0점입니다. 5대 0.
드라이브! 드라이브! 와! 저것도 지금도 워낙 막강한 건데 웬만하면 저런 걸 진짜 손도 못 대거든요.
아.
근데 이근표 선수 그걸 갖다 댑니다.
와.
비록 실수했지만.
자, 김상범 선수의 서비스.
그렇죠. 자, 0으로 질 수는 없죠.
그렇죠. 자.
김상범 선수 서비스. 리시브 했고요. 아우! 아우!
아, 이게 웬일입니까?
아, 예, 힘들어가네요. 회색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김용생의 서비스.
드라이브 좋아요. 드라이브 좋아요.
오, 네, 드라이브.
스매시!
오, 네. 오,
스매시! 와! 이기철 좋습니다.
와, 정말 멋진 경기였습니다.
아주 공을 짝짝 잡아칩니다.
와, 지금 정말 볼만했죠? 와, 놀랍습니다.
네.
김용생의 서비스.
아, 늦었어요.
아이고, 아쉽습니다.
괜찮아요. 그걸 이근표 선수가 아주 리시브를 잘했고요.
자, 이근표의 서비스. 아유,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정말.
네. 자, 이게 스코어가 많이 벌어지면 저런 상황이 나오거든요.
자, 이근표의 서비스.
아, 리시브 스코어. 오! 이근표 선수는 아까서부터 공을 엄청 잘 돌려요.
야, 정말 잡아내기가 힘드네요.
네, 아우, 저런 건 저도 못 받겠는데요. 저런 거는 여자 선수들은 같이 하면 아주 죽어납니다.
자, 네, 10대 2.
회전 살리고 저거 보세요.
와, 네.
주로 공을 돌리는 기술입니다. 네.
10대 3.
자, 공격! 스매싱! 스매싱!
와, 네, 10대 4.
좋아요!
오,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laughs> 자,
아, 정말 좀 진작 좀 그렇게 하지.
아, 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깝습니다. 예.
아, 네.
진작 좀 그렇게 하지.
자, 김상원의 서비스.
스매싱!
아이고, 아이고, 아쉽습니다.
11대 4.
자, 7점 차로 MIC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생활체육 왕중왕 피플과 MIC의 결승전 대결은 MIC가 3대 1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 진짜 이겼어야죠, 거기서요.
아, 저기 뭐 최선을 다했는데 실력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손자병법은 읽어가지고 뭐에 써먹어요? 손자병법은 읽었잖아요.
아니, 거꾸로 갔습니다. 그게 뭔가 지금 페이지를 잘못 기억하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예.
오랜만에 만나.
자, 예, 축하드립니다.
네.
생활체육 왕중왕 송파구편 함께 했는데 다음 시간에는 어떤 선수들이 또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벌써 설레이고 기다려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생활체육 왕중왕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착한 아이처럼 말만 잘 들으라 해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항상 지겨워해. 아무리 떼를 써도 차라리 돌아져 봐도 남자가 주는 이별에 자꾸 울기만 해.